입체 사목은 다섯 개로 오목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름처럼 네 개로 사목을 만드는 게임입니다. 규칙은 간단하지만 다양한 전략이 있습니다. 입체 사목은 열여섯 개의 막대를 세워놓은 게임판과 밝은색 구슬 서른두 개, 어두운색 구슬 서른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가위바위보를 통해 먼저 할 사람을 정하고 구슬 색깔을 정합니다. 서로 번갈아 가면서 자신의 구슬을 하나씩 막대기에 꽂습니다. 한번 꽂아놓은 구슬은 다시 빼서 옮기지 못합니다. 가로, 세로, 대각선 등 어느 방향에서건 네 개가 연달아 놓이도록 구슬을 꽂아놓으면 승리합니다. 구슬이 이와 같이 계단 모양으로 네 개 연속되어도 승리합니다. 계단 모양으로 완성되는 것도 어느 방향이든 가능합니다. 구슬을 여기저기 꽂아놓다 보면 어느새 사목이 완성되기도 하지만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상대방보다 먼저 자신의 구슬 네 개가 연속되도록 만들면 승리하지만 만약 자신이 사목을 완성한 것을 모르고 지나치게 되면 나중에 발견하여도 승리를 인정받지 못합니다. 다양한 전략을 통해 즐겁게 입체 사목을 해봅시다.